모모TV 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과 제가 정말 정말 좋아하는 열일곱미미를 개봉할 건데요. 엄청 예쁜 것만 가져왔어요. 바로바로 신나는 여름방학 선텐미미. 그리고 얘도 진짜 예뻐요. 테니스 동아리. 그리고 미미는 쇼핑을 좋아해. 1, 2, 3! 무려 세 가지의 예쁜 아이들을 데려왔답니다. 아, 두근두근. 뭐뭐 들었는지 여러분도 진짜 궁금하죠? 모모와 함께 뜯어보도록 할게요. 와와와우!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Let's do it! 먼저 이 이쁜 미미가 들어있는 열일곱미미의 쇼핑을 좋아해. 얘 먼저 뜯어보도록 할게요. 얘가 제일 커서 그런지 제일 비쌌던 것 같아요. 따라란! 오늘따라 화질이 좋은 거니 너에게서 빛이 나는 거니 미미야. 가까이서 보니 진짜 이쁘다. 앞머리가 없는 차분한 갈색 롱 헤어. 얼른 다 꺼내봅시다. 배경은 옷가게 같은 의상실 배경이고요. 짜잔! 미미 인형 진짜 엄청 예뻐요. 새 인형의 위엄. 청 헤어밴드랑 청자켓이 세트네요. 쇼핑을 좋아하기 때문에 쇼핑백을 들고 있어요. 샤랄라한 화이트 미니 드레스에 연보라색 샌들 하이힐까지. 퍼펙트! 어디 청자켓을 한번 벗겨볼까요? 이렇게 벗기면 벗겨도 오, 완전 프리티! 이렇게 벗겨도 발레리나 같고 좋은데요? 우리 쇼핑을 좋아하는 미미가 가진 아이템을 살펴보자고요. 먼저 가디건과 청치마. 핑크와 청이 너무 잘 어울려. 그리고 쇼핑을 좋아하니까 쇼핑백. 또 원피스. 완전 사랑스럽다 진짜. 그리고 여러분도 청바지가 있나요? 티셔츠와 청바지. 와, 진짜 이 미미는 진짜 쇼핑을 좋아하나봐요. 럭셔리한 가방이 두 개나 들어있네요. 블랙과 핑크. 그리고 멋쟁이들이 빼놓을 수 없는 패션 아이템 모자까지. 아, 요새 해가 뜨거워서 모자가 진짜 필요한 아이템이거든요. 근데 소재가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네요. 약간 부직포 느낌도 나는 것이. 그럼 상황에 맞는 옷을 입혀볼까요? 아, 지금 몇 시야? 헉, 좀 있으면 과외 선생님 오실 시간인데? 미미 옷 중에 과외 받을 때 딱 입기 좋은 옷은 뭐인 것 같나요? 모모 생각에는 이 가디건과 청치마 세트를 입으면 알맞을 것 같은데요. 미미야, 옷 갈아입자. 여기 안에 줄무늬 티랑 가디건이 분리가 되네요. 그러면 먼저 티셔츠 입히고 청치마를 입혀주고요. 아, 이 상태도 너무 이뻐요. 근데 위에 가디건을 입혀주면 편안해 보이면서도 짱 예쁘죠? 여기에다가 잠깐 집 앞에 나갈 일이 있다 그러면 이런 가방을 딱 매주면 좋겠죠? 와, 최고 최고 최고! 모모, 미안해요. 오늘 선생님께서 급한 일이 있다고 과외를 취소하셨어요. 대신 오늘 저녁 할머니 생신이시라서 근사한 곳에서 식사할 건데 전 어떤 옷을 입고 가면 좋을까요? 근사한 레스토랑에 갈 거라면 저 모모의 선택은 바로 이겁니다. 모자랑 원피스 빨리빨리 변신해봅시다. 짜란! 여기에 리본 챙모자를. 우와, 미미 진짜 예쁜데? 모자가 딱 맞아요. 정말 제가 그렇게 예뻐요, 모모? 진짜 진짜 완전 짱짱 두 번 짱! 여기에다가는 얌전한 검은색 핸드백을 매치할게요. 저도 마음에 들어요. 아, 맞다! 저 내일 친구들이랑 영화도 보고 재밌게 놀 건데 내일은 뭘 입어야 하죠? 코디해주세요. 걱정 마세요. 모모가 추천하는 마지막 룩! 친구들과 재밌게 놀 수 있는 옷은 청바지와 민소매 티셔츠랍니다. 나시 티셔츠 입히고, 와, 미미한테 긴 청바지는 처음 입혀보네요. 7부 길이의 청바지고요. 마지막으로 샌들을 신겨줍니다. 자, 미미 이렇게 편안하게 입고 가세요. 그리고 핑크 가방이랑 친구들이랑 쇼핑도 하고 오면 좋겠네요. 그리고 청 헤어밴드로 마무리하겠습니다. 헤? 모모, 고마워요. 내일 좋은 시간 보내고 올게요. 자, 그럼 우린 두 번째 미미를 개봉합시다. 완전 이뻐, 완전! 테니스 동아리 미미입니다. 얘는 머리 스타일이 진짜 특이해서 기대되는 아이거든요. 짜잔! 와, 이거 봐요. 진짜 머리 귀엽죠? 여러분 이런 미미 본 적 있나요? 오, 완전 완전 궁금궁궁궁궁궁! 인형 꺼내고 테니스 라켓! 그리고 오, 선캡이 또 있네요. 이건 껌같이 생겼는데 테니스 공입니다. 여러분 먹지 마세요. <laughs> 야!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바람 불고 춥다 그러면 이 점퍼를 입혀주면 되는 거죠. 아주 귀여우면서도 이쁜 점퍼네요. 아, 진짜 이쁘지 않아요? 이 상큼 발랄함! 아, 머리가 얘는 별로 안 길어요. 귀여워 죽겠네. 점퍼를 한번 입혀볼게요. 이게 참 팔 끼우는 게 보통 일이 아니라니까요. 어머 세상에! <laughs> 약간 햄버거집 알바 같기도 하고요. 너무 이쁘다. 얘는 테니스 동아리에서 활동하는 중인데 운동신경이 그렇게 좋대요. 야! 야! 차차차! 얌얌얌! 아이고, 진정하세요, 미미. 우리 미미씨 참 아름다운데 흰색 선캡도 씌워봅시다. 흰색도 아주 good입니다.
여러분, 운동 많이 하면 건강하고 날씬해진답니다. 하나, 둘, 슉슉! 저랑 한 게임 하실래요? 네, 우리 테니스 미미 잘 봤고요. 마지막 뜯어보실 미미는 신나는 여름방학! 좀 있으면 진짜 신난 여름방학이잖아요. 그래서 데려왔어요. 아주 그냥 여름방학을 하도 재밌게 놀아가지고 얼굴이 시커멓게 타버렸네. 제가 진짜 갖고 싶었던 미미가 바로 이 미미입니다, 여러분. 완전 특이하고 이쁘지 않아요? 아이템도 은근히 많고요. 특히 피부색이 너무 예뻐요. 인형 꺼냈고, 그 다음에 튜브! 물놀이 하려면 꼭 이 튜브가 있어야 돼요. 또 해변가에서 거닐려면 이런 화려한 모자가 필요하겠죠. 그리고 아, 너무 예뻐. 이거 봐요. 노란 선글라스. 와, 이거 틴트렌즈라고 진짜 유행이었던 건데. 이거랑 그리고 여름하면 꼭 필요한 찢어진 청 핫팬츠도 있고, 그리고 해변의 여신 강림 원피스도 있네요. 오, 아직도 뭔가 더 있어요. 샌들이랑 팬티 들어있네요. 샌들도 이쁩니다, 여러분. 인형은 와, 이 사과머리 뭐야. 너무 귀엽잖아. 피부색 진짜 매력덩어리. 짱 예쁘다. 옷도 예쁜데 신발이 완전 예뻐요. 고무신 같이 생긴 아쿠아 슈즈인 것 같네요. 이 옷은 뭐지? 끈이 보이는데 안에 뭘 입었나? 아, 그냥 끈이 <laughs> 달려있는 거네요. <laughs> 속았다. 이 옷은 수영복인가? 물놀이를 갈 거라면 튜브에 숑 끼워가지고 이렇게 물에 둥둥 떠다니는 거예요. 둥둥둥둥. <laughs> 내가 이렇게 놀다가 까맣게 타버린 거라니깐요. 아, 진짜 귀엽다. 이제 다른 옷도 입혀볼게요. 밑에 수영복 벗기고 여름휴가 하면 빼놓을 수 없는 핫팬츠를 입으면, 와, 이것도 진짜 잘 어울려요. 여기에 노란 선글라스. 짠! 엄마야, 미미 선글라스 쓰니까 연예인 같다. 어울리나요? 그 다음에 까만 얼굴에도 이 원피스가 어울릴지 궁금하네요. 어서 입혀봐야지. 근데 이건 원피스가 아니었어요. 투피스였어요, 여러분. 세상에. 오, 이거 그러면은 다른 옷이랑 같이 입을 수도 있겠네요. 좋다. 고무줄 치마에 오프숄더 탑이네요. 자, 그리고 고무신 말고 이번엔 예쁜 샌들을 신겨줘 볼까요? 짠! 샌들 신은 여름방학 미미. 여신 강림이다. 마지막 남은 해변의 모자를 씌워볼게요. 나나나나나나나 널 좋아한다고.
여러분, 저랑 같이 여름방학에 물놀이 가지 않겠어요? 우와, 너무 예쁜 열일곱미미 반해버렸어요. 이렇게 해서 3명의 열일곱미미를 전부 개봉해봤네요. 쇼핑미미, 테니스미미, 여름방학 미미까지 세 친구 전부 너무너무 예쁘죠, 여러분. 자세히 보면 생김새랑 스타일이 전부 다 달라요. 모모랑 함께 개봉하면서 여러분이 마음에 쏙 든 17미미는 누구였는지, 어떤 이유 때문에 좋았는지 모모에게 말해주세요. 그럼 우린 재밌는 이야기로 또 만나요. 안녕! 안녕!